차크라는 단순히 명상의 도구가 아니다. 2024년 1월 19일 차크라에 관하여 마음을 무엇이라 정의하느냐? 의식을 무엇이라 정의하느냐? 마음과 의식을 어디에 두었느냐? 오래전 너에게 차크라에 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다. 우리는 인간의 마음에 빛으로 인도될 수 있는 것들을 심어놓았다. 이것을 둘러싸고 있는 어둠과 두려움의 포장을 벗겨내고 빛이 빛을 따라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지. 그것의 비밀은 차크라에서 찾으면 쉽겠구나. 각기 다른 깨달음의 방식으로 통로를 열어두었다. 깨달음은 마음에서 오는 것이라 여기고 마음은 심장을 이야기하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커다란 착각이란다. 마음이 열리는, 즉 의식이 열리는 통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이것은 너희의 전생, 그리고 전전생, 선조부터 너희에 이르기까지 소통하고 열리는 DNA의 연결 또는 흐름이라고 해야 맞겠구나. 차크라는 총 7개로 만들어 놓았다. 그것으로 깨어난다. 누구는 머리로, 누구는 눈으로, 또 누구는 마음으로, 또 입으로, 그리고 나눔과 교감으로 깨어난다. 이것에서 사명을 찾으면 쉽겠구나. 그것들이 주는 메시지를 이해하고 인간 각자의 마음 또는 믿음이 있다면 너희의 의식 통로는 그곳으로부터 비롯된다고 볼 수 있다. 이것을 이야기해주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참으로 오랜 세월 기다려왔다. 스스로 깨어나기를 게을리하는 너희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고 목마르다. 차크라는 단순히 명상의 도구가 아니었다. 각기 전생과 전전생으로부터 의식의 문을 여는 도구 또는 통로로 이용되어 왔으며 이것은 인류, 너희들의 종을 교란하고 진화라는 명분, 즉 혼혈하며 흩어졌던 것이다. 이 또한 너희의 카르마였다. 기도하라. 그리고 너희의 올바른 통로를 깨워라. 인간의 마음속에 심어놓은 7개의 차크라는 창조주 아버지께서 그의 아들을 위해 특별히 심어놓은 선물이었다. 이로써 깨어나 힘을 모으게 될 것이다. 그들의 전생과 전전생, 그리고 우주와 연결된 모든 존재, 물질과 비물질도 너의 영적 전쟁에 합류한다. 너는 7개의 진화된 무기를, 즉 차크라를 다루고 쓸 수 있겠구나. 너의 지구와 인류를 지키고 멋지게 복귀할 것.